어 공중전 신맵인가? 공중전 신맵? 공중전 신맵 신맵 아니야 신맵? 끼야 새맵인 것 같은데. <laughs> 야 보세요 보셨죠 랜딩기에 먹는 거. <laughs> 제발 좀 이륙 좀 정신 차리고 좀 해. 아 진짜 <laughs> 이륙하자마자 바로 랜딩기에 먹는 거 보소. 아 진짜. 플리즈 플리즈 제발 좀. 어 새로운 기능 생겼나? 뭐 뭐. <laughs> 어... 자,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 HMD 와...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 맞죠? <laughs> HMD 기능 제대로 구현했습니다. 오. 그런 기능이 있는 거는 구현했대 말이죠. 맵이 아주 크네요, 진짜. 아주 크네요. 그리고 위아래도 되게 크고, 무슨 옛날 프로끼 맵 보는 것 같다. 쓸데없이 노는 있었잖아. 그맵 있었잖아. 그맵 보는 거 같다. 그러니까, 레이더를 피할 수 있다 낮게 가면 이 말인 거야. 구름 좀 어떻게 할 거야, 구름. 어, 구름 구름 어떻게 할 거야, 구름은. 응? 응? 구름은. So, yeah, I mean, it adds variety, I m e a n the maps have some different, different play styles in that sense as well. So, it's overall p u r e t s t sure. i t s u not not e n t r o t s t s e s e I'm not sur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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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not s u r 어, 나만 본 거야? <laughs> 설마 터널 통과해가지고 즉진. <laughs> 자 지금부터 아주 어려운 어, 미션이 있다. 어. 참가할 사람만 해라. 아그 어. <laughs> 어, 터널 맞죠 터널? <웃음> 터널. <웃음> 설마, 설마. <웃음> <웃음> 보여줘 형. 가자, 가자. 고고고. 고, 고, 한다, 간다, 간다, 간다. 가자, 가자! <웃음> <웃음> 형, 한번 보여줘봐. 터널, 한번 보여줘. 그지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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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진짜 약하네. <웃음> <웃음> 가자! <웃음> <웃음> 자, 터널 보여줘, 한 번. 실패할 수도 있지. 한번 보여줘. 그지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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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간다! 제가 보기에 들어가는 각도가 연습 좀 했어. 어, 연습 많이 했다 이거. 한번 해 보려고. 연습 많이 했어. <웃음> <웃음> 가자! <웃음> 가자! <웃음> 오, 되겠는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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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<laughs> 야 자, 터널로 진도하는 거. 아, 만약 터널로 들어갔는데 적군도 터널로 들어온 거야. 서로 만나면 어떻게 되는 거지? <laughs> 그럼 그냥 암묵적으로 그냥 지나가면 되나? 어 아, 서로. <laughs> 여러분, 터널 들어가시면 제발 우측 통행합시다. 우측 통행 아시겠죠? 자, 터널 들어가면 우측 통행 갑시다. 어? <laughs> 터널 우측 통행 킹 정이지. 플리즈 플리즈, 제발 줘. 어? 터널 우측 통행 갑시다. 제발 부탁합니다. 어? 그 정도는 해주자. 아, 진짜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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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<서너> 터널에서 만나면, <laughs> 미사일 쏘고 난리 나겠지 뭐. <laughs> 아니, 터널에서 그런데 착륙한다면, 터널에서 착륙하고 있다면, <laughs> 착륙하고. <웃음> 착륙해가지고 도로원 애들 잡아먹을려고싹 있는.